안녕하세요. 중국어로 가는 한문의 저자 김동영입니다. 이번 강의는 삼백구십오 강이고요. 칠 강에서 배웠던 저녁석의 기본을 두고 파생된 글자와 신규로 배우는 수나라 수의 기본을 두고 파생된 글자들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나라 숫자는 신규로 배울 건데요. 어원은 모릅니다. 자, 모르지만 이 글자가 중국에 보면 수나라가 있었죠. 예전에 수나라와 고구려, 연개소문이 싸웠던 우리 역사 기록이 있는데요. 그 수나라라는 나라의 한문으로 썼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동령법으로 이 글자를 설명을 할 건데요. 자, 언덕을 넘어서 고구려를 침공한, 자, 언덕을 넘어서 고구려를 침공한 비정상적인 사람, 그 사람은 누구다? 수나라의 황제 수양제다. 자, 이렇게 외우면 쉬울 것 같습니다. 고구려를 쳐들어왔는데 비정상적인 사람이다. 그 황제가 어디를? 언덕을 넘어서. 고구려와 수나라 사이에는 굉장히 많은 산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렇게 본다면 일단 비정상적이다. 비정상적이다는 의미는 우리가 이렇게 왼좌에서 왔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오른손잡이가 많죠. 왼손잡이인 사람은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물론 오른손에 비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왼손을 비정상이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는 달월. 달월은 뭐다? 고기 육의 간체자로 쓰죠. 그리고 달월이 한문에서 들어가면 어떤 의미가 있다? 고기나, 고기나 또는 우리 몸의 의미가 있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달월자를 뭘로 보면 되겠다? 사람으로 보면 되겠다. 왼좌는 비정상적인 사람, 두 개 합쳐서 비정상적인 사람이다. 이렇게 보면 외우기 쉽겠죠? 수양제는 비정상적인 사람이다. 그리고 그 사람이 어디를 넘어왔다? 언덕을 넘어왔다. 그 나라가 어떤 나라다? 수나라다. 자, 이렇게 외우시면 좋겠습니다. 관련 글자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글자는 따르다 수, 그리고 두 번째 글자는 떨어지다 타입니다. 자, 수나라 숫자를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그런데 여기에 보면 언덕부와 이 부분이 서로 나누어져 있죠. 그리고 글자가 가운데로 들어갔습니다. 자, 가다 지자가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가는데 어떻게 간다? 따라다닌다. 자, 이 언덕부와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이 그 사이에 어떤 글자가 들어가기도 합니다. 이렇게 글자. 자, 그리고 이 글자의 음은 뭐다? 그 수에서 온 그 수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이 글자에는 간체가 있는데 간체를 유심히 보시면 이따 유자가 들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이렇게 이따 유자가 들어있는데요. 갑자기 이따 유자가 오니까 어디에서 왔나 싶은데 여기에 보면 요거와 아래쪽 요거만 쓴 겁니다. 그러니까 뭐가 생략이 되어 있죠? 생략이 되어 있는 부분은 안쪽에 자, 기술자 공자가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 안쪽에 기술자 공자가 생략이 되어 있는 형태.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생활 속에서 볼 수 있는 단어로는 자, 수시로, 우리가 어떤 사람이 수시로 뭔가 한다. 또는 따라다니면서 도와주는 사람, 비서 같은 사람, 수행원. 자, 그리고 아래는 떨어지다 타. 떨어지다 타는 수나라 수가 세월이 지나면서 음이 뭘로 변했다? 타로 변했다. 어디로 떨어진다? 땅바닥으로 떨어진다. 흙더미가 땅바닥으로 떨어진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흙토라는 거에서 떨어진다라는 의미가 왔다. 간체는 마찬가지로 우리가 방금 위에서 설명한 그대로 기술자 공자가 생략이 된 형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활 속에서 볼 수 있는 단어는 누구누구가 타락했다. 굉장히 안 좋은 걸 얘기하죠. 자, 그래서 우리가 따르다 수, 떨어지다 타를 배웠습니다. 자, 다음 글자는 게으르다 타. 자, 게으르다 타. 여기에 보면 수나라 숫자였는데 여기에 뭐가 없습니다. 지금 여기에 뭐가 없을까요? 자, 여기에 보면 언덕부가 지금 존재하지 않죠? 자, 언덕부가, 언덕부가 생략이 된 수나라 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마음심자에서 어떤 뜻이 왔다? 게으른 성격. 우리가 게으르다고 그러죠? 그래서 게으르고 능동적이지 않은 사람을 뭐 한다고 그러죠? 타성에 젖어 있다고 그러죠? 남이 시켜야만 하는 거. 그런 걸 보고 우린 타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게으르다 타, 생활 속에서 볼 수 있는 단어는 타성. 자, 게으르다 타를 배웠습니다. 자, 다음 글자는 우리가 칠 강에서 배웠던 저녁석의 기본을 두고 파생된 글자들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녁석은 달월자와 굉장히 비슷한데요. 안쪽에 이런 획순 하나가 없죠. 여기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여기는 두 개고요. 달을 볼 수 있는 때는 언제, 언제다? 저녁이다. 저녁석. 관련 글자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글자는 박의, 그리고 두 번째 글자는 꿈몽입니다. 자, 박의자의 원래 어원은 저녁에 점을 치는 예의적인 상황. 자, 이 글자는 점복자입니다. 우리가 점친다고 그러죠? 점집에 가서 미래 일을 점치는 거. 자, 점복자고요. 그래서 원래는 이게 점복자인데 그냥 동령법으로 쉽게 설명하겠습니다. 달님이 문을 열고 나가다. 문 열고 어디로 나간다? 바깥으로 나간다. 그래서 바뀌다. 그래서 우리가 생활 속에서 볼 수 있는 단어는 뭐가 있다? 외출. 또는 뭐가 있다? 밖에서 먹는 거, 외식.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아래쪽에는 꿈몽입니다. 꿈. 꿈은 잠잘 때 꾸는 거니까 저녁의 의미가 있겠죠? 그래서 잠은 언제 잔다? 저녁에 잔다. 그러니까 안쪽에 보면 이렇게 저녁 석자가 보입니다. 아래쪽에. 자, 그리고 이쪽에 보면 사람의 눈목자 글씨가 보입니다. 자, 눈목자는 우리가 눈목자는 원래는 이런 형태에 의해야 되는데 세월이 지나면서 이렇게 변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렇게 눈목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눈목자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중간에 이런 형태는 위 글자와 아래 글자를 구분해 주려고 한문에서 많이 들어갑니다. 위에 있는 것과 아래에 있는 것. 자, 그런데 전체적으로 이 글자를 보면 사람이 마치 누워있는 것처럼 보이죠? 그렇습니다. 이 글자가 원래 어원은 침대에 누운 사람이 원래 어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보면 사람이 이렇게 누워있는 것처럼 보이죠? 자, 풀초자, 눈목자, 그 다음에 저녁석자. 자, 간체자가 있는데요. 간체자는 나무목자 두 개와 아래쪽에 저녁석자를 그대로 쓴 형태입니다. 나무목자는 우리가 수풀림자, 나무목자 두 개를 쓴 건 수풀림인데요. 우리가 예전에 이백오십오 강에서 이렇게 배운 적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나무목자 두 개의 저녁석을 쓴 거는 꿈몽의 간체자로 쓴다. 우리가 생활 속에서 볼 수 있는 단어는 태몽, 애기 태어날 때 꾸는 게 태몽이죠, 엄마가. 또는 엄마가 아니고 아빠가 꾸는, 꾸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쁜 꿈, 악몽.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박규의 꿈몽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녁석과 수나라 수의 기본을 두고 파생된 글자를 배웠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